근데 엄마는 왜 이렇게 한숨이 나와? 어? 평생이 징글징글하네. 이 집에 아버지 살아있어요?
네.
같이 살아요?
네.
못 사는데?
예?
어? 못 사는 사람들끼리 어떻게 사시냐고.
예. 이게 힘들어요.
이 아버지 몇 살이세요? 연세가?
사십오 년생이에요.
사십오 년생?
네.
예, 시월 이십, 저, 시월 이십이.
닭띠야? 근데 이렇게 네 식구잖아.
예.
네.
어?
애기들이 둘 있고.
아니, 애기들 둘 있는 건 문제가 아니라 어찌됐든 본인네 가족은 넷이잖아.
예.
어?
네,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가족은 넷인데 아버지는 혼자. 그러네. 엄마 어디 아픈 데 없어요?
아픈데요.
응.
아, 다치길 많이 다쳐갖고.
이 집에 누가 이렇게 신주단지를 모셨다가 내모신 사람이 있어요?
시어머니.
시어머니가 신주단지 모셨다 내모셨어요?
옛날에 잘못했다만 있었던 것 같아요. 말 듣기로는.
뭐가 있었어?
이렇게 저 하다가 아버님이 반대를 하셔갖고 못했던 것 같아요.
응, 응. 갖다 버렸어?
예?
이 집은 그 벌전이 있어요. 이 집안에, 어?
어, 그래,
이 집안에 그 신의 벌전이 있어서, 어? 이 업신령을, 어? 신령을 모셨다 내모신 벌전이 있어서 집안이 다 쑥대밭이야.
맞아요.
어? 뭐 하나 사건 사고가 일 년 일 년 가면 갈수록 갈 때마다 수월하게 가는 연도가 없어. 엄마는 이 집에 시집 와서 하루 한 달이 편치가 못해.
음.
어? 한 달이 편하면 한 달이 사건이 나고, 한 달이 편하면 또 한 달이 사건이 나고, 이런 식으로 바람 잘 날이 없어요. 어? 이 집에 신주단지 모시고 내모신 이 벌전이 굉장히 커요. 어? 언니도 몸이 안 좋겠네.
네.
딸도. 어?
네.
언니, 어, 언니 자궁 조심해.
네.
어디 아픈 데 없었어?
지금 그냥 정신과 다니는 거.
정신과도 정신과지만 본인이 이 몸이 기가 하나도 없어요.
아, 예.
어? 이 집은 정신과가 지금 저 친구뿐만이 아니라 저 아드님도, 어? 정신적으로 온전치 못해.
음.
네.
어? 같이 다녀 병원?
아, 저는 안 다니고 있어요.
어? 저 정신적으로 저 아들도 온전치가 못하고 딸도 온전치가 못하고, 어? 이 집에 아빠도 또 온전치가 못해.
네.
어? 이 집에 아빠가 뭐 해요?
그냥,
집에 계셔.
근데 막 가끔씩 폭발해.
네.
어? 한, 한, 몇, 몇, 몇 달에 한 번인지 한 달에 한 번인지 이렇게 주기적으로 아버님이 뭐가 씌는 듯 사람처럼 눈이 뒤집어져요.
아, 예.
네, 저랑, 저랑 그래요.
어? 저 아들 안경 좀 벗어봐요. 응? 이래갖고 어떻게 살아 세상을.
부들부들 떨리네 몸이 막.
예.
왜 이렇게 분노가 났어?
아버지 목소리만 들으면, 예.
아버지 죽이고 싶어?
목소리도 듣기가 싫어서 너무 참는 게 너무 힘들어요.
이 아버지한테 어렸을 때 많이 맞았어요?
아니요, 아버지한테 어릴 때 아플 때 기억에 남는 소리를 들어가지고 그때부터, 예,
아버지한테? 응? 이 아버지 말고 어? 할아버지는 어땠어요?
할아버지와 같이 격질 안 해서 할아버지하고는 부딪히는 건 몰라요.
없었어요?
예, 떨어져 살았고, 아,
예, 그 뭐 떨어져 살아가지고. 엄마 시집 왔을 때 시아버지가 있었어? 이거 그래갖고 이 할머니는 돌아갔어요?
다 돌아가셨어요.
이게 언제 할머니가 돌아갔어요? 이, 이 신주단지 내모신 게 언제예요?
아, 아, 어머니가 아마 젊었을 시절이었던가 봐요.
근데 이렇게 해갖고 이 집안이 다 쑥대밭으로 멀쩡한 사람들이 없는데, 어? 우환이 겹겹이 들고 계속 이게 대대로 내려오거든요.
음,
근데 이, 이게 그러니까 아버, 지금 본인의 남편도 아, 지금 본인들 아버지도 제정신이라고 볼 수가 없고, 어?
예, 예.
근데 원래 아버님이 어, 남자로서의 어떤 자랑할 거는 없을지 몰라도 마음이 독한 사람은 아니거든요.
예, 예,
어?
예.
근데 지금 가다가 한 번씩 눈이 뒤집어지니까, 눈이 막 뒤집어지니까 집안이 집안답게 다스리질 못했겠지, 가장으로서 우리 아버님이. 어? 그러니까 자식들도 다 이렇게, 어? 언니네는 이 신의 벌전을 풀어야 돼. 어디 전보러 안 갔어요, 엄마 그동안에?
아, 가까운 거리 갔었는데,
음, 그런 얘기 못 들었어요.
벌, 벌전이라는 말은 못
그, 뭐,
처음 들었어요.
들어요. 예. 그냥 그 대 누가 계시는 것만 얘기해 주시고요.
뭘 계셔?
모셨, 모셨던 분 계시냐고 저희한테,
모셨던 분이 계신 게 문제가 된 게 아니라 이거를 모셔서 끝까지 제대로 모시지를 않고 엎었잖아.
예.
엎어가지고 큰 신호가 그 있었어요.
내모셨잖아.
큰 신호.
음.
우리 아저씨 밑에 동생.
근데 그 큰 신우는 제대로 뭐를 했어요? 어?
그, 아니,
아니잖아. 이 집에 다 미치고 병들어서 죽지 않은 것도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 응?
음,
그나마 이 엄마가 되니까, 어?
음,
이 자식들 건사하고 전 남편하고 같이 이때까지 가정이라고 그래도 이꼴저꼴 못 볼 꼴 다 보면서 들을 소리 못 들을 소리 이때까지 다 들으면서 한많은 인생을 사는 거지.
예, 예.
다른 여자들 같았으면 자식이고 남편이고 다 버리고 도망가든지 애들을 싸들고 도망가든지, 어? 이렇게 못 살아.
이 집은 다른 거 없어요. 신의 벌전이에요. 어? 이 신벌전을 재우셔야 돼요.
음,
이게 굉장히 큰 화가 돼서 어? 자손들 씨를 다 말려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저 사람도 지금 산 송장이나 다름이 없어, 딸이. 인생이 이때까지 살면서 내 마음대로 뜻대로 되는 게 없어.
음,
저 아들도 마찬가지야. 어? 그 원망이 전부 다 다 아버지한테 가.
예,
내가 살아, 살아있으면서 어? 어렸을 때서부터 지금까지 본인이 남자로서 양어깨가 본인이 이렇게 남자로서 길을 피지 못하고 어?
예,
굉장히 풍파 많은 인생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쪼그라들어 있는 게 전부 다 다 아버지한테 원망이 간다고. 이 저 사람이 신이에요 지금. 저 눈을 봐봐, 눈딱지를. 저 허주신 사람 마냥 저렇게 하고 어떻게 살아. 밥을 먹어도 살로 가겠어, 피로 가겠어. 저 딸도 마찬가지고. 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다 왕래를 하는데. 이 사람도 피죽도 못 먹은 사람 같고 저 사람도 피죽도 못 먹은 사람. 당신네들 지금 손 붙들고 있지. 빙의 치료하러 가게 생겼어요. 이거 언니 가서 우울증 치료받았죠. 소용없어. 우울증이 오는 원인이 본인이 지금 내가 우울해서 우울증이 오는 게 아니고요.
음,
신적으로 조상님 그 어떤 벌전으로 이게 와요. 그렇기 때문에 병원에 가서 약을 먹고 우울증 치료를 받고 정신과 치료를 받아도 소용없어요.
음,
그러니까 그냥 잠깐 어? 내가 왜 거기런 데 가면은 신경 억제 같은 약을 주잖아요.
예, 예.
이제 신경 안정제 같은.
네,
그러니까 자꾸 내 몸만 더 처져. 무슨 얘기인지 알죠?
네.
응?
예.
그럴 뿐이지 저 사람은 지금 막 몸이 부들부들 떨리, 떨릴 정도로 저렇게 신이 차서 분노가 돼서 어? 그럼 본인 사회생활 하세요?
못해요.
응? 어떻게 하겠어요 엄마 저래갖고. 못하죠. 응? 이 사람도 어디 가서 멀쩡하게 일을 못할 것이고 본인은 뭐 해?
일 다녀요.
응? 근데 일을 할 만한 그 체력이 돼?
아니요, 힘들어요.
너무 힘들잖아 지금. 죽지 못해서 본인이 애들 건사해야 되니까 어?
음,
하는 거잖아.
네,
애가 둘이라 그랬어요?
네.
어디 가서 셋 다 다 펑펑 울었으면 좋겠구만. 이 집은 다른 거 볼 것도 없어 엄마. 그 신의 벌전을 채워야 돼. 이 신바람이야. 저 아들이 열여섯 살, 열일곱 살 때서부터 온전치가 못해요.
음,
응? 이 사주 자체도 어? 그러니까 자꾸 이런 쪽으로 관심이 생기지 않아요?
네, 맞아요.
어? 이런 쪽으로 자꾸 관심이 생기고 눈을 뜨게 되고 사회생활 못하게 되고 사람들이랑 어울리는 것도 무섭고 내가 가슴속에 자꾸 뭔가 분노가 끓어오르고 이런 게 지금 아버지가 잘못한 것도 인간으로서 잘못한 것도 분명히 있어요.
네, 네,
어?
네,
근데 신적으로 어찌됐든 그 모셔놨던 신이 어? 할아버지가 그거를 다 못하게 반대를 해가지고 모셔놨던 신을 내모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가중이 원망스러울 거 아니야. 어?
네,
어쨌든 할아버지도 가, 할아버지가 아버지하고 같, 그 본인의 같은 적이잖아. 어?
네,
지금 이씨잖아. 어? 이 씨네가 싫을 수밖에 더 있어. 그러니까 저 사람이 자꾸 어떤 분노가 자꾸 아버지한테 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원래도 아버지하고 맞진 않아.
네.
근데 원 송씨는 이씨가 아니셔요.
이씨고 박씨고, 어?
음.
이씨고 박씨고가 문제가 아니라 거기에서 지금 문제가 생겼다라는 얘기예요.
아, 그 어머니 때문에.
응.
음, 음.
거기에서. 원성씨는 뭐야 그러면?
김씨.
근데 왜 이렇게 이씨야?
제가 아, 우리 애기 아빠의 아빠를 임신이 된 걸 몰랐는데 아, 그 본 남편분이 돌아가셨어요.
본인이? 응. 응.
젊은 나이에 그냥.
그게 무슨 소리야?
이게는 겨, 결혼 우리 어머니가 결혼을 했는데
응. 어머님이, 시어머님이.
결, 예, 시어머니 처음에 이제, 이제 중에 결혼이 됐을 거 아니에요.
응.
근데 돌아가셨어.
응.
초행에 돌아가셨는데 뱃속에가 얘 아빠 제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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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지금 이 집의 할아버지가 두 번째 할아버지라는 거잖아. 근데 그 할아버지 자손들은 이 사람들이 맞잖아.
아니죠.
아니야?
원, 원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를 따라가야지. 우리 신랑이 김가니까 김가 따라가는데 이제 어머니 시집 온 집 아저 저 할아버지가 이시지.
아, 그럼 그 할아버지는 새 할아버지고 본 할아버지가 돌아가서 그 할아버지를 모셔 그쪽에 어떤 불인데 이쪽에 이씨 집안 할아버지가 어?
예, 음, 음.
못 모시게 해가지고 내모셨다라는 얘기잖아.
아니야, 이제 지금 그의 할아버지지.
무슨 소리야 또.
제가 헌 집 할아버지, 이씨 할아버지가 이제 그런 거를 어머니가 있는데 그런 걸 못하게 하니까 싫어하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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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씨 집안 할아버지는 원래 할아버지가 아닌데 이 할아버지가 있기 전에 이미 모셨는데 어?
예, 예, 예. 아, 모시지도 않았던 것 같아요. 거기서도. 그냥 자기가 신기가 있어가지고 그냥 혼자서 이제 집에서 이제 조금 이렇게.
응. 아니 모셨다가 내모셨다니까 엄마.
근데 그것까지는 제가 모르죠.
뭐를 단지를 같은 거를 모셨다가 신을 갖다가 이렇게 무당처럼 막 법당을 모시지는 않았어요.
아,
어?
아,
근데 이제 신기가 있다고 하니까 신주단지를 모셨을 거 아니야.
음, 예, 예.
조그맣게라도. 그걸 갖다 엎었다니까.
아, 하여튼 그 하동을 못해서,
음. 그 벌전이 있다고. 근데 이 사람이 지금 신내리게 생겼어요.
어, 얘가,
음.
그 본인이 평소에 그런 기운을 못 느껴요?
전 모르겠어요. 그냥 눈만 감으면 일단은 검은 그림자가 순식간에 와버리는 그런 거는 많이 느껴요. 그 외에는 잘 모르겠어요.
이 벌, 신벌을 좀 풀어내세요. 신벌을. 나는 근데 지금 뭐 두 사람한테 어? 신 내려라 소리는 안 나오거든? 근데 이 신의 조상의 벌전은 분명히 있으니까 이거를 벗겨내야 본인들이 인간의 인생을 살 수 있어요. 지금은 귀신 반, 어? 인간 반, 아버지도 마찬가지야. 뭐 씌어서 다니는 사람이지 저 사람이 정상적이라고 볼 수 없잖아. 지금 온전한 거 엄마 하나야.
네.
지금 멀쩡한 거는 엄마 하나라고.
어, 나 하나라고요?
어. 엄마는 이제 하도 세월이 어? 이러다 보니까 몸이 여기저기 아픈 거고, 어?
예, 맞아.
근데 이 사람들은 지금 귀신에 의해서 지금 정신적으로 병들고 몸에도 병이 들고, 어? 아빠도 마찬가지예요. 세 식구가 다 그래요. 어? 근데 그게 아닌 사람은 귀신이 그나마 왕래를 안 하고 내 정신으로 사는 사람은 엄마 하나라고.
어, 음,
무슨 얘긴지 이해가 가세요?
네.
응? 뭐 궁금한 거 있어?
어?
다 풀렸어요. 그게 제일, 예, 그게 제일 궁금했다.
다 풀렸어? 이 집이 저렇게 해가지고는 저 딸도 어?
예,
저 누가 툭 건드리면 쓰러지게 생겼어 엄마. 미치거나.
네, 맥이 없어요.
어? 저 어떻게 살겠어요? 저 일을 어떻게 해? 자기 자식들도 건사를 해야 되는데 안 그래?
음,
어? 사람 미쳐 죽은 노릇이지. 저 아들도 어? 어디가 병신도 아니고 인물이 못난 것도 아니고 제정신들로 살아야죠. 이거는 잔뜩 지금 뭐가 있지? 먹구름이 잔뜩 끼고 뭐가 왕래를 많이 해 지금. 응? 그렇다고 정상적인 신이 왕래를 하는 게 아니라 어?
예,
그렇지가 못한 신이 왕래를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본인들이 잠, 점점 정신적으로 병들어 갈 수밖에 없어요. 어? 자, 아버지는 또 그렇게 된 지가 오래되신 걸로 보이고요. 그러니까 이게 세월이 오래 갈수록 손해야. 어?
음,
젊은 사람들이 자기 직업 갖고 인생을 살아야 되는데 어?
예,
일단 그, 그거를 뺏겨내놓고 아버지하고의 관계도 어? 개선이 되는지 안 되는지 보세요. 물론 내 가슴 속에 원망이, 왜 사람이 가슴 속에 어떤 원망이 있고 분노가 있으면 그런 것들이 잡신을 더 일으켜내거든요. 어?
예.
근데 지금 본인이 약간 그런 경우거든. 어? 그래서 이거는 이 집의 신벌전이에요. 백 퍼센트. 가까운 데를 찾거나 어? 뭐 나한테 와도 괜찮고 다른 데를 가도 괜찮으니까 이 신의 벌전, 어? 이 신의 어떤 벌전을 꼭 풀어내세요. 그래야지 이 자손들이 살아요, 어머니.
음.
그러면 더 하, 우리 할아버지도 더 하면 더 하지 덜 하진 않겠네.
평생을 이렇게 했잖아.
평생.
어?
아니, 나이 잡수서 사실은 더 이렇게 각하가 돼가지고 못
왜 그러냐면 당신이 어? 평생을 만약에 칠십 평생을 살았으면 어? 인생의 절반 이상을 그 귀신에 휘달렸어요.
음.
이걸 진작이나 엄마가 빨리 파악을 하고 신의 벌전을 풀어내고, 이 양반이 원래도 성격이 그런 부분이 좀 있기는 해. 어? 욱하는 승질도 있고. 근데 엄마가 아빠를 봤을 때는 이게 제정신으로 보이세요?
아니.
아니잖아. 어? 근데 이 양반이 이 인생을 아주 어렸을 때 십 대, 이십 대 뭐 초반, 어? 요, 한 내가 볼 때는 한 스물한 살, 스무 살 요때를 제외하고 나머지 인생은 전부 다, 다 그렇게 산 거예요.
음.
근데 이제 이게 아버지에 끝나는 게 아니라 자식들까지 지금 이렇게 되고 있잖아. 이게 어디 가서 병원 가서 병명도 크게 없을 것이고, 그죠? 어? 무슨 큰 병명 있어? 다 정신과 병원 가라 그러지.
그렇게 약을 계속 병원에 먹는데 그 효능이 없고, 예.
응. 응. 그래서 저러, 저렇게 하다가 삐쩍삐쩍 말라서 죽는 거지 뭐.
어, 애는 지치고,
어. 몸은 몸대로 지치고 정신은 전, 정신대로 막지가 못하고, 그러다 보면 점점 있잖아. 어? 귀신들이 더 왕래하기가 쉬워져요. 사람이 그래서 호랑이한테 물려가도 정신을 차리라는 얘기가 있는 것처럼 본인들이 이미 지금 이렇게 해서 계속 조, 좀먹고 들어가듯이 자, 점점 피폐해지고 있잖아.
응.
저 아들 얼굴을 봐봐 엄마. 저 삼척 동자도 귀신 신 거 알겠어.
어렸을 때 아파서 갖고, 어렸을 때
응? 명이 짧은데 어렸을 때 아파서 명을 이은 거예요.
하- 길게 알았어요. 하여튼.
응? 그래서 이 친구가 명을 이은 거지 안 그랬으면 죽었어요. 빌어야 살아요, 이 집은.
음,
그리고 오토바이나 그런 거 타면 안 돼요.
예,
응.
오토바이.
죽어. 어?
예.
이 집은 개고기 먹지 말아야 돼.
그 구월 구 일 날 간단하게 제라도 지내라고 했었거든요. 다른 데서.
구월 구일 날 개체를 지내는 것도 본인네들은 할 거면 제대로 건드리고 안 할 거면 아예 건드리지 마세요.
네.
어설프게 건드리면 지금보다 더 병이 깊어져요.
어.
아, 그전에는 그냥, 저, 저 명절 구정 이후 때문에 이렇게 내려 떠났어. 원 아버지, 이게 원 할아버지.
음, 음,
그러니까 이름도 몰라요. 우리 어머니가 모르고.
그러니까 지금 이 집이 원 할아버지에 맺힌 것도 많고, 어? 후에 할아버지에 맺힌 것도 그 가중에도 많고, 시어머니 대해서부터 지금 신병이, 어? 신벌전으로 이렇게 네모신 벌전으로 돼 있죠. 그러고 나서도 고모도, 그러니까 그 뒤부터 계속 이렇게, 어? 신의 벌전으로 인해서 식구가 다 정상적인 사람들이 다 못 살고 풍파가 나고 끊임없이 계속 사건 사고가 날 수밖에 없어요. 그게 당신의 시어머니 돼서부터 그런 거야. 응?
음, 음, 음.
원인이. 신을 똑바로 모시고 갔으면 차라리 자손들이 후손들이라도 편, 당신은 고생스럽겠지만 후손들이라도 편안한데 거기서도 제대로 못하고 뒤엎었죠. 그런 바람에, 어? 지금 이 후손들이 전부 언, 언니는 집안에 그 시어머니 밑으로 자손들 멀쩡하게 사는 사람도 있습니까?
음.
없죠? 어? 이, 이거라고 답이.
신점을 하게 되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응?
신점 하게 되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는 신벌전 풀, 푸르는 정성을 들이셔야 돼요. 이거 끄고, 어? 불러야 돼.